자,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12번 이렇게 보시면, 자, 얘는 우리 외웠어요. 자, 우리 부교재에도 있죠. Be aware that 이렇게 해서 정답 checking하시고 that 이하를 알다. 그래서 that 이하에도 주어 동사가 이렇게 일어나는 구조, 이렇게 해서 정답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얘도 지금 보면 indicate that이죠. 자, 얘가 무슨 동사냐면은 타동사예요. 타동사니까 당연히 that부터는 뭐가 시작되는 목적어. 그래서 명사가 되기 위한 that인데 이때 규칙은 that 안에 완전한 문장이 깔려야 돼서 that, 주어, 동사 이런 구조죠. 그렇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A번 checking하시면 됩니다. 자, 얘는 이름이 뭐냐면 소유 대명사죠. 자, 소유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얘는 주어 자리에 절대 올 수가 없어서 안 되고, 소유격, 얘는 소유격이니까 형용사, 그래서 안 되고요. 자, 얘는 목적어 자리에 가는 애요. 그쵸? 안 되고 정답은 A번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14번. 자, 얘도 지금 앞에 명사 보이죠? 명사가 있기 때문에 또 명사가 시작될 순 없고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형용사 찾는 문제, 형용사가 될 수 있는 that을 정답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nor 있죠? 자, 얘는 상관 접속사 때 배울 건데, 이렇게 neither A nor B 이렇게 해서 짝꿍 찾는 문제, 이런 것들을 보게 될 거고, unless는 뒤에 주어 동사 붙여서 부사가 이렇게 되는 애라는 거. 자, yet은 일단 기본적으로 등위 접속사처럼 이런 구조에서 이렇게 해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A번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16번 보시면 여기 콤마 보이시죠? 여기까지 부사예요. 그래서 뒤에 구조를 보니까 there로 시작이 돼서 지금 동사가 왔고 주어가 뒤로 이렇게 간 거죠. 자, 문장이 왔기 때문에 여기는 접속사가 지금 들어야 되고 당연히 부사를 만들 수 있는 접속사를 골라야 해서, 자, 첫 번째로 일단 what은 뒤에 완전하지 못한 문장이 올 수 있음. 그리고 의문사 시작이니까 의문사 시작 명사가 되는 애여서 얘는 지금 부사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 자, whether도 얘도 부사가 될 수는 있지만 뒤에 or not이 있어야지 콤마를 찍을 수 있어서 얘도 안 되고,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건 B와 C인데 해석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자, unless라고 하는 건 if, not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고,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렇게요. 자, 문장을 봤더니 여러 개의 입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죠. 그래서 정답 C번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문제 더 볼게요. 자, 얘도 구조를 이렇게 같이 봐주세요. 여기 콤마 있죠? 근데 이번에는 명사 하나 깔고 콤마예요. 그래서 여기는 누구 자리냐면은 전치사 자리입니다. 전치사 뒤에 명사 오고 콤마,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오고 콤마 이렇게요. 그래서 전치사는 지금 D번밖에 없고 despite 전치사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가능하다라는 거 checking 이렇게 해보시고, that은 뒤에 주어 동사 와서 명사가 되거나 아니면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가 되거나 이렇게 정리해 보시고, 자, whether가 if도 마찬가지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부사가 될 수도 있지만 일단 뒤에 주어 동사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답 제거하시고 정답 D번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볼게요. 자, 얘도 지금 보니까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이렇게 해서 목적어까지 나왔죠. 자, 근데 뒤에 보니까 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지금 깔려 있는데 뒤에 구조가 지금 완벽해요. 해서 자, 일단은 첫 번째 than부터 안 된다. 자, 얘는 언제 쓰는 거냐면 비교급 있죠. 자, 비교급에서 비교 대상 쓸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형태에선 올 수가 없고요. 자, even은 얘는 부사예요. 아시겠죠? 혼자 다니는 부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를 붙일 수 없죠. 자, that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that은 명사가 되거나 아닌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가 이렇게 될 수 있어서 일단 명사가 깔렸기 때문에 또 명사가 시작될 수 있는 요 that은 아닌 거죠. 자, 그럼 만약에 형용사가 돼서 앞에 있는 purchases를 꾸미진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되면 that이 형용사가 돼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때는 꼭 기억할 것. 얘 뒤에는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 이렇게 해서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해서 뒤에 구조가 지금 다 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아닌 것이죠. 정답이 D번이고 해석하실 때 뭐뭐 하는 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부사가 또 다른 문장이 이렇게 시작된다. 그래서 진짜 문장은 요만큼이 진짜 문장, 그리고 빈칸부터는 또 다른 지울 수 있는 부사 덩어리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들이 이만큼 이상을, 이만큼 또는 이만큼 이상을 사용하는 한 10% discount 받을 수 있다. 이런 문장이 되죠. 정답 checking D번으로 이렇게 해볼게요.